안녕하세요. 토이천국입니다. 오늘은 노아가 날려보낸 비둘기 꾸꾸에 대해서 리뷰 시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티커 100개가 들어있다고 되어 있네요. 자, 믿음 좋은 동물 친구들 스티커 놀이북 3편이라고 되어 있어요. 자, 노아가 날려보낸 비둘기 꾸꾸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퍼즐 스티커를 이렇게 붙이는 내용 같고요. 스티커가 가운데 이렇게 들어있어요. 스티커를 떼어내고 이 책을 읽으면서 또 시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르르 쾅쾅 쏴! 거센 빗줄기가 그칠 줄 몰랐어요. 엄마 무서워요. 아기 다람쥐는 바들바들 떨면서 엄마 품에 꼭 안겼어요. 옆에 퍼즐 한번 맞춰볼게요. 그 다음 장. 다른 동물들도 무섭기는 마찬가지였어요. 무서운 홍수가 땅 위를 휩쓸고 지나갔으니까요. 방주에 타지 못한 동물과 사람들은 흔적도 없이 모두 물에 잠겨버렸어요. 빠져있는 스티커도 붙여볼게요. 다음 장. 부엉이가 큰 눈을 껌뻑이며 물었어요. 이제 이 세상은 멸망하는 건가요? 아마도요. 방주 안에 있는 우리도 어떻게 될지 모르죠. 모솔이가 풀죽은 목소리로 대답했어요. 자, 퍼즐도 맞춰볼게요. 짠. 그때 비둘기 꾸꾸가 큰 소리로 말했어요. 홍수가 난 건 사람들이 죄를 많이 지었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하나님은 분명 우리를 구원해 주실 거예요. 자, 비어있는 스티커도 붙여볼게요. 짠. 꾸꾸야, 꾸꾸 어디 있니? 어느 날 노아 할아버지가 다정한 목소리로 꾸꾸를 불렀어요. 꾸꾸는 할아버지 어깨에 사뿐히 내려앉았어요. 노아와 꾸꾸 또 동물들 스티커 붙여볼게요. 퍼즐. 그 다음 장. 꾸꾸야, 네가 나가서 바깥 세상은 어떤지 좀 봐주겠니? 꾸꾸는 고개를 한번 끄덕이고는 힘차게 날아갔어요. 다른 동물들은 걱정스러운 눈으로 꾸꾸를 바라봤어요. 자, 스티커 붙이고요. 이 중간에 안전 스티커 붙이게끔 되어 있거든요. 이게 이렇게 좀 튀어나와 있으니까 손이 다칠 수도 있으니까 안전 스티커를 붙이게끔 되어 있어요. 이렇게 붙이고 또 이렇게 붙이고 나머지도 모양도 스티커 채워볼게요. 다음 장. 드디어 꾸꾸가 돌아왔어요. 입에는 올리브 잎사귀를 물고서 말이에요. 이것 보세요. 저 멀리 마른 땅에서 가져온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아름다운 곳을 마련해 주셨어요. 자, 비어져 있는 곳도 스티커로 채워볼게요.
그 다음 장. 야호! 노아 할아버지와 동물 친구들은 환호성을 지르며 기쁨의 춤을 추었어요. 자, 비어있는 곳 스티커로 또 완성해 볼게요. 그 다음 장. 드디어 노아 할아버지와 동물 친구들이 방주에서 나왔어요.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이제 다시는 홍수로 이 땅을 멸망시키지 않겠다. 자, 비어있는 곳 또 스티커 채워볼게요. 짠. 하나님은 약속의 표시로 알록달록 아름다운 무지개를 주셨어요. 꾸꾸는 무지개 사이를 날아다니며 노래했어요. 우리에게 새 생명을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이 퍼즐 또 맞춰보도록 할게요. 짠. 자, 퍼즐 붙이면서 일단 퍼즐부터 완성시켜 볼게요. 스티커 붙이고 나머지 꾸미기 스티커로 꾸며봤고요. 여러분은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스스로는 자신을 구원할 수 없습니다. 구원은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에베소서 2장 8절 쉬운 성경이라고 되어 있고요. 여기까지 모든 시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노아가 날려보낸 비둘기 꾸꾸 스티커북에 대해서 리뷰 시연해봤는데요. 재밌게 보셨나요? 다음에는 또 다른 장난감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할게요. 안녕히 계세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저희 토이천국 채널 구독, 좋아요, 공유, 알림 버튼 꾹 눌러주신 거 잊지 마세요.